신났어. 일로 와. 수달 한번 보더니 겁나는 게 없어. 어? 덕구봉구 이리 와. 거기 가지 마. 얘들이 어디 갔을까?
야, 수달을 막, 어?
어? 얘들이 어디 갔을까?
헛발질하고 막 도망간다네, 저쪽으로.
<laughs> 덕구야!
어우,
일로 와, 일로 와. 걸로 가지 마.
끝까지 쫓아가. 어우, 수달이 보이냐? 어우, 세상에.
귀한 거 봤다, 야, 니.
응. 얘네들이 그 인기척을 느꼈어, 그치?
응.
대박이야.
얘네들은 본능적으로 그 후각이 있대잖아.
본능적으로.
나는 물 까만 봉지가 내려오는 줄 알았다. 얘들 찾는 거야, 지금.
어.
야, 거기 깊어 가지 마. 나 수영 못해. 일로 와.
아니, 뭐 했잖아. 얼떨결에 막 정보지.
<laughs> 뽕구가 용감하다, 뽕구가.
사냥할 때는 멍소리도 안 하네.
어?
그냥 쏠다가지 가네.
그러네.
어우.
어휴, 안 잡혔으면 내 잡히면 어쩔 뻔했어.
아이고, 신났어, 신났어. 아유, 이렇게 신났어. 첨벙첨벙 얼마 전에.
그러니까 얼마나 시원해. 아유, 뽕구 봐. <laughs>
아이고, 좋아라.
형아 좋지? 막 이런 거잖아.
어.
형아 좋지? 이게 뭐야? 이게 말로 느껴지지.
아유. 아이고, 좋아.
아이고, 너 톡, 너.
아이고, 정말.
<laughs>
아유, 웃겨. 저 보는 거 봐.
뽕구가 귀여워.
아유, 진짜.
<laughs> 글로 가지 마. 일로 와. 옳지. 그거 가지 마.
아유, 좋아라.
어, 일로 와, 일로 와. 아유, 이게 웬일이 용감해졌어. 응?
용감해졌어. 아유, 수달 한번 쫓더니 그냥 용감해졌어.
용감해졌어. <laughs> 그래.
쏟았으면 어쩔 뻔했어.
<laughs>
우리 벌금 내는 거 아니야? 어? 흥아, 그랬다고? 벌금 내는 거 아니야?
아이고, 신났어. 그래, 물이 이렇게 시원한 거야. 무서운 거 아니지? <laughs> 물이.
<laughs> 얼마나 놀랐을까.
<laughs> 야, 저 깊은 데 가지 마, 니네.
아유, 진짜. 아유.
아, 웃긴다. 야, 얘들이 잘 지켜, 그래도. <laughs> 잘 지켜.
얘 걔도 오랜만에 데이트하는데 네 망쳤다, 야, 그래도.
그래, 야, 야.
여기 얘네들이 먹는 게 있나 보다. 수달애들이.
저게, 조개나 막 이런 게 있잖아. 저런데. 고기 같은 게 있어.
그래. 응.
아, 여봐, 너무 이쁘지 않니?
이게,
완전 쳐봐. 완전 무릉도원이야, 너.
좋다.
야, 이게 도시에 없는 게 이게 얼마나 저거야. 뼈다귀 하나 또 먹어. 옳지.
그치?
응. 뼈다귀 먹어.